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미국, 아, 개별 종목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 테슬라의 대항마, 아, 실제, 아, 테슬라의 강력한 라이벌로 부상할 수 있는, 아, 리비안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올해 미국 증시의 아, 종목 기준으로는 다크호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마치 이천십육 년 말에 아, 테슬라 같은 것 같아요. 그 당시에 테슬라 주가가 십 달러 초반이었는데 모델 쓰리를 ramp up을, 아, 일 년 반 후인 이천십팔 년 상반기에 했는데, 아, 그 한 일, 이 년 전 시점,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말 테슬라 같은 아, 형편이고, 오히려 브랜드 가치나 그런 여러 가지 그 고객층의 그 로얄티 충성도는 더 높은 것 같아요. 물론 리비안은 일론 머스크가 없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아, 부분이 아직 약한 그런 단점은 있지만, 제가 이제 valuation을 설명을 이따가 드릴 텐데 상당히 매력이 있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팔월에도 미국 다녀오고 나서 이제 영상을, 리비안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보다 좀 더 확신이 더 들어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데, 제가 육 개월 전, 아, 작년 미국의 이제 실리콘밸리를 여름에서, 여름에 보내고 나서 진짜 눈에 띄었던 브랜드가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기아 이브이나인, 그러니까 디자인도 너무 아름답고, 이제 도요타, 혼다, 닛산, 그 다음에 일부, 아, 미국의 에스유브이 수요를 뺏어오는 진짜 그 평판도, 아, 그 되게 리뷰가 되게 좋았습니다. 다른 것은 아, 미국 전역에 팔리진 않지만, 왜냐하면 여-, 아직 그 리비안이 한 오만 이천 대 정도 작년에, 아, 그 물건을 고객들한테 인도했는데, 너무너무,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 그 평가가 이런 거예요. Beautiful, good design, 이런 평판을 받는데, 리비안이 진짜 눈에 띄어서 전에는 생존 여부가, 물론 이제 저는 upside가 더 높다고 생각했지만 생존 여부가 좀 불안했는데, 완전히 브랜드가 이제 자, 자리를 잡았고 고객 충성도가 높아지고, 그 다음에 폭스바겐으로부터 수조 원의, 아, 자금을, 아, 이제 출자를 받아서 완전히 이제 메이저 브랜드로 부상하는 그러한 기로에 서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두 가지 브랜드예요. 그래서 테슬라 모델 S와 X와 경쟁하는 한 팔만, 칠만 오천, 팔만 달러에서 시작하는, 그래서 알원에스, 이건 에스유브이고, 그 다음에, 아, 픽업 트럭인 알원티. 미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죠, 픽업 트럭.
요 두 가지가 이제 메이저 브랜드고, 그 다음에 실제 여기가 이제 처음에 히트를 친 거는 아마존의 그 이커머스 delivery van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 그 전기차 van을 만들어서, 제가 실제 이거는 그 이, 아, 리비안 회사 그 본사 아, 소프트웨어 본부의 주차장에 서 있는 거 사진을 찍은 겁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되게 upside가 많을 게, 아, 한 일 년, 아, 내지 한 십오 개월 후에 보급형 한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달러 하는 알투가 이제 이천십육, 이십육 년 상반기에 인도가 된다니까 이게 큰 catalyst, 어떤, 어, 호재가 돼서 그 볼륨이 늘어나면서 이제 적자가 급격하게 줄어들 것 같아요. 지금은 분기별로, 어, 매 분기 한 일조 오천억의, 어, 적자가 납니다. 아, 근데 뭐 현금이 지금 한 십조 원 있고 복스와겐이 출자를 하니까 우리가 한 삼 년 정도는 버틸, 아, 자금이 있다. 이 회사 지금 이제 고점 대비 주가가 한 구십 퍼센트 빠졌어요. 이천이십일 년 말에 상장될 때 대단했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삼 퍼센트 같은 데 나와서 너무 주가 고평가됐다는 얘기를 했는데 주가가 백칠십 달러까지 갔던 게 지금 아, 한 십사 달러. 그러니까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사 분기 실적이 좋을 것을 기대하면서 이제 인도 물량 발표가 나오면서 십육 달러를 찍었다가 약간 주가가 지금 이제 후퇴하는 모습인데 시총이 한 이십삼조 원. 그래서 이제 사 분기에 매출 총이익이 드디어, 그러니까 제조 원가를 뺀 매출 총이익이 드디어 흑자 전환을 해서 이제 적자가 줄어드는 모습을 금년 내년에 보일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의 이천십육 년 말, 지금으로부터 한 팔 년 전, 구 년 전 모습이, 어, 생각이 되고, 오히려 저는 브랜드의 입지나 이런 면에 있어서는 테슬라보다 더 좋을 수 있지만 일론 머스크가 없는 <laughs> 이제 그런, 어, 그 좀 뭐 어떤 폭발적인 그 upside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주가가 좀 변동성이 커요. 그리고 여전히 적자가 많이 나고 공매도 비중이 십사 퍼센트인 것처럼, 물론 테슬라도 공매도가 되게 많았습니다. 아, bearish한 사람이 여전히 많은데 이게 이제 실적이 좋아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공매도 친 우리 헤지펀드들이 다 환매수를 하니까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공매도가 많다는 건 그만큼 비관적인 사람도 많다는 얘기죠. 오늘 가장 중요한 여기 대화인데 valuation을 제가 한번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이제 valuation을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 회사의 기업 가치, 시가총액을 그 회사가 물건을 생산해서 고객한테 인도하는 인도량 대비, 그러니까 하나 한 시가총액 대비 얼마만큼의 제품을 생산했느냐, 이제 그것을 보는데, 테슬라가 시총이 천팔백삼십오조 원, 일조 이천억 달러인데 그 중에 전기차, 충전 뭐 이런 부분의 value가 한 전체 시총의 한 이십 퍼센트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주가 사백 달러 중에 팔십 달러 시총 중에서 이십 퍼센트인 삼백육십칠조 원이, 그러니까 지금 도요타 시총 정도 됩니다. 이게 테슬라의 전기차 관련 인프라 뭐 이런 것들이고, 리비안은 시총이 이십삼조 원. 근데 테슬라는 작년에 백팔십만 대를 고객한테 인도를 했고, 리비안은 오만 이천 대. 그래서 이 테슬라 시총의 이십 퍼센트가 이 전기차라고 생각을 하면, 아, 차 한 대 물량 대비 시총의 그 비율이, 아, 그러니까 우리가 시총을 인도량으로 나눈 거죠. 백팔십만 대로 나누면 한 십사만 달러쯤 됩니다. 그런데 리비안은 지금 이십삼조 원, 어, 백육십억 달러를, 어, 그, 아, 오만 이천 대로 나누면 한 삼십만 달러. 그래서 비싸게 보이지만 이제 이제 물량이 급격하게 늘어날 테니까 이 배수는 줄어들 것이고, 특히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아, 이 그 보급형 사만 오천 달러 모델이, 어, ramp up이 되면서 이 그, 아, 시총을 인도량으로 나눈 건 하락이 예상이 되는데, 오히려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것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테슬라를 들고 있는 분은 많이는 아니고 테슬라가 여기서부터 두 배 올라가긴 어려우니까 테슬라 보유 물량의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아, 팔아서 그것을 리비안을 사면 의외로, 아, 재미있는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리비안의 자동차 로드맵을 보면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알원에스. 진짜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색상도 이뻐요. 그래서 리비안의 장점은 성능, 가속력, 트럭 기능 이런 것도 있지만 아주 심미안적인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특히 실리콘밸리 같은 데서 좋고 레인지도 꽤 많이 나오고. 그런데 이제 우리 이제 범용 모델 그 알투가 한 사만 오천 달러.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모델 쓰리, 모델 Y랑 이제 직접 경쟁하는 거죠. 이게 나오면 이제 훨씬 대중적으로 되고, 지금은 약간 프리미엄 브랜드여서 모델 쓰리, 아, 모델 Y, 아, 모델 X와 모델 S랑 경쟁을 하는데, 실제 그 이 회사가 십일월에 큰 호재가 있었어요. 복스와겐이 그동안 전기차랑 자율주행을 한다고 소프트웨어 자회사가 있었는데 십오조 원을 날리고 계속 실패를 해서 접었습니다. 그래서 리비안한테 소프트웨어 능력, 자율주행에 앞서 있고 진짜 검증이 된 테슬라의 대항마한테 우리가 출자를 하겠다. 그래서 두 회사가 합작회사를 만들기로 했어요. 그래서 리비안의, 리비안은 이제 지적 소유권 아이피랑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공급을 하고, 복스와겐은 브랜드와 자금을 투여를 해서, 그래서 윈윈이 되는 아주 좋은 시나리오인 것 같고, 그래서 결국 소프트웨어와 그 아이티 인력, 그래서 이제 software defined vehicle, 우리 정의선 회장이 자주 하는 얘기죠. 이것을 만드는데 그것의 value는 아, 리비안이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리비안은 이런 효과도 있어요. 그동안 부품을 구할 때 좀 어려움도 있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이 회사 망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제는 복스와겐이 뒤에 있는 튼튼한, 아, 아주 고성장하는 전기차로 인식을 받으면서 공급업체들이 단가도 낮춰주고 훨씬 부품 공급이 원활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그 판매 추세를 이게 보여주는데, 우리가 이천십육 년에 테슬라가 칠만 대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십만 대, 이때는 모델 S와 X만 하다가 이천십팔 년에 본격적으로 모델 쓰리를 ramp up 하면서 이십사만 대, 삼십칠만 대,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오십만 대 급격하게 늘어나는데, 아마 그 이천십, 그러니까 테슬라는 이천십구 년 상반기까지는 적자였습니다. 이걸 놓고 보면 리비안이 앞으로 최소한 이 년, 삼 년은 적자가 날 것인데, 지금 있는 자금과 복스와겐의 출자, 아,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그 돈을 밀어주니까 이제 자금에 대한 우려는 없고, 그래서 이제 되게 제 생각에 ramp up이 되면서 흑 적자가 줄어들면서 지금은 연 단위로 한 오, 육조 원씩 적자가 납니다. 회사의 주가가 좋은 모멘텀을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